천구백육십오 년 김수용 감독의 저 하늘에도 슬픔이라는 실화 영화가 전 국민을 가슴 아프게 울렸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같은 숫자가 중복되는 이공이공 년에는 행운과 행복이 넘쳐날 거란 연초의 기대가 코로나십구의 지구촌 공습으로 물거품이 돼 봄, 여름을 통째로 날려보내고 먼 길을 돌고 돌아 가을이 도착했건만 상황은 달라진 게 없고 출구 없는 터널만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일상을 잃은 사람들이 힘들고 팍팍하여 눈물을 쏟을 지경인데 엉뚱하게 오십사 일간 빗물을 쏟아내고도 부족했는지 걸핏하면 비가 내리고 있으니 저 하늘에도 슬픔이라는 영화가 다시 재생되는 것 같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 했거늘 우울한 마음을 떨쳐버리고 생각의 지평을 넓히는 최고의 보약은 여행이라 강변하면서 자연산 얼굴에 태고적 옷을 입은 대양주의 구월의 산천초목을 상상여행으로 질주해보시라 길잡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양주는 북반구인 우리와는 반대편에 있는 남반구 지역입니다. 따라서 계절적으로 겨울이 끝나고 꽃망울을 터뜨리는 환상의 봄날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호주는 대한민국 면적의 약 칠십 배가 넘는 광활한 영토와 영국에서 추방당한 정치인들이 주류가 되어 건국한 아직도 백호주의가 강한 나라입니다. 수도는 캔버라로 인구 사십만 명의 행정수도 목적으로 신설된 도시라서 인구가 가장 많은 시드니가 호주를 대표하는 역사, 문화, 관광의 메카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비한 푸른 빛과 자연의 웅장함을 뿜어주는 블루마운틴 공원에서 세자매봉, 수직 하강하는 짜릿한 궤도 열차와 케이블카 체험은 모든 시름을 날려보내는 힐링과 추억의 장소로 깊게 각인될 겁니다. 그림 같은 바닷가 마을 울롱공에서 볼 수 있는 코알라를 비롯한 호주 야생동물원 방문으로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 것이고 세계 삼 대 미양 중의 으뜸인 트와일라잇 디너 크루즈는 호주 방문의 감동을 더해줄 것이며 동부 해안 일주와 세계 건축 예술의 걸작 오페라 하우스는 랜드마크로 인증샷을 필히 남기는 명소입니다. 본다이 비치, 하버브리지, 맥쿼리 포인트 등은 눈에 보이는 그림 엽서 같은 자연 풍광들입니다. 물과 공기와 자연을 수출하는 나라 뉴질랜드는 태고적 아름다움을 훼손하지 않고 그대로 간직한 세계 최고의 자연 환경국가입니다. 우리보다 면적은 이 점 칠 배 정도가 큰데 인구는 약 사백팔십 명밖에 되지 않는 환상적 국가입니다.
일일 사계절이 나타난다고 할 만큼 기온 차이가 심한데 한여름이라도 여행하려면 점퍼나 긴 바지가 필수입니다. 강렬한 남성적 기질을 가지고 있는 남섬의 관광 포인트는 최대 도시 크라이스트처치를 거쳐 캔터베리 대평원, 남알프스 최고봉인 마운트 쿡 국립공원 만년설 조망, 최고의 휴양지 퀸스타운, 피오르드랜드 국립공원의 가을 호수와 일만 이천 년 전 빙하에 의해 형성된 세계 최고의 국립공원 밀포드 사운드 및 유람선 체험은 왜 뉴질랜드가 젊은 층의 이민 일 위 국가임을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과 단절된 자연미 앞에 평온은 절대적 보상이라 사료됩니다. 북섬은 여성적 차분함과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분위기가 즐비한 곳입니다. 뉴질랜드 최대 도시인 오클랜드에는 육이오 전쟁에서 희생한 참전 용사들을 위한 전쟁 기념비 및 파넬 로즈 방문을 시작으로 여행 지도가 열립니다. 유황, 온천, 호수, 마오리 역사와 문화의 중심지 로토루아에 도착하면 삼십여 미터까지 치솟는 간헐천 관광과 폴리네시안 풀에서 온천욕으로 피곤을 풀고 뉴질랜드 전통 농장을 그대로 재현한 아그로돔 방문과 레드우드 수목원에서 상쾌한 산림욕을 마치고 스카이라인 곤도라를 타고 전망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연가의 근원지 호수를 바라보고 뷔페 식단을 하노라면 어떤 가수의 노래처럼 구경 한번 잘했다는 감탄이 절로 나오고 이 아름다운 태고적 가치를 지키고 물려주기 위해 몸부림치는 정부 당국과 국민들의 간절한 소리 없는 외침이 들려오며 그래서 지상낙원을 갖고 가고 있다고 대양주를 예찬해 봅니다.